손의 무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등은 펴서 척추는 바른 상태를 유지합니다. 숨을 마시면서 오른팔을 천천히 앞으로 나란히 하듯 듭니다. 만세하듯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온몸에 힘을 뺍니다. 내쉬면서 오른팔을 천천히 최대한 뒤로 돌립니다. 힘을 완전히 빼세요. 돌아가는 힘만 남아있도록 온몸에 힘을 뺍니다. 뇌는 계속 확장합니다. 숨을 마시면서 오른팔을 뒤로 천천히 쭉 처지듯이 움직입니다. 숨을 내쉬면서 쭉 처지듯이 천천히 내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왼팔을 천천히 온몸에 힘을 빼세요. 단지 척추를 세우는 힘, 팔을 돌리는 힘 두 포인트만 남아있고요. 나머지는 다 힘을 뺍니다. 머리카락 안쪽까지 힘을 뺀다고 생각하세요. 부처님이 32개의 상을 나누실 때 머리카락, 몸털의 털도 따로 나누셨던 이유가 있습니다. 털 하나하나도 이완합니다. 손가락, 손톱 끝, 발톱 끝까지 다 이완하세요. 장기관을 잡고 있는 근막까지 이완합니다. 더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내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팔을 만세하듯 무겁게 쭉 처진 상태로 들어올립니다. 숨을 내쉬면서 양쪽 팔꿈치를 구부려서 양손 바닥이 머리 뒤 후두 쪽에 가장 볼록 나온 데 깍지를 끼고 이렇게 받치도록 모양을 만드시고요. 팔꿈치를 힘을 쭉 빼시고 깍지 낀 손도 힘을 뺍니다. 팔꿈치를 뒤로. 자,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툭 떨어지게 힘을 빼세요. 기울이는 힘만 남습니다. 마시면서 세우는 힘만 남게 손끝에도 힘을 빼세요. 내쉬면서 왼쪽으로 쭉.
처지게 마시면서 천천히 일어나는 힘만 있게 합니다. 내쉬면서 왼쪽 뒤를 편안하게 온몸에 힘을 빼고 손끝에 힘을 빼는 게 중요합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시 숨을 내쉬면서 오른쪽 뒤를 천천히 완전히 힘을 빼세요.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힘을 완전히 빼고 척추가 막대기라고 생각하시고 고개를 숙입니다. 머리가 바닥 쪽으로 양손이 2톤의 무게로 누른다고 생각합니다. 자, 척추는 숙여지지 않습니다. 마시면서 머리로 손을 미는 힘만 남기고 온몸에 힘을 뺍니다. 온몸에 힘을 뺍니다. 자, 그대로 뇌는 계속 우주로 확장합니다. 전전두엽 뇌 앞쪽으로 하늘 전체를 덮습니다. 전전두엽 뇌 앞쪽에 이마 쪽에 우주 전체를 덮을 수 있게 크게 확장합니다. 심장은 우주를 향해 완전히 큰 문을 보이지 않을 만큼 크게 열어놓습니다. 그리고 숨을 쉽니다. 깍지에 힘을 뺍니다. 목에 힘을 빼세요. 어깨에 힘을 뺍니다. 등줄기에서 열기가 느껴지면 제대로 잘 하고 계신 거고요. 냉기가 느껴지면 좀 더 힘을 빼세요. 뇌에 힘을 빼야지 척추 중심 수슘나 쪽에 따뜻함, 그 따뜻함을 넘어서 뜨거운 열기를 느끼게 되고요. 손에도 뜨거운 열기를 느끼게 될 때 편안하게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숨을 마시면서 만세하듯 손을 위로 드시고요. 내쉬면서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듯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힘을 완전히 풀고 어깨 쪽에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힘만 유지합니다. 오른손에 마디마디마다 2톤의 무게가 달렸다고 생각하고 원을 그립니다. 바깥으로 힘을 완전히 빼세요. 하나, 둘, 안쪽으로요. 돌리면서 손을 돌릴 때 열이 느껴지면 잘 이완하신 상태입니다. 그 열이 배꼽 아래쪽 하단전으로 내려가게 합니다. 손끝에 힘을 툭 풉니다. 왼손을 돌립니다. 천천히 2톤의 무게를 당긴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돌립니다. 다시 어깨에만 힘을 주세요. 천천히. 어깨에도 힘을 준다기보다 자세를 유지하는 의식만 남아 있습니다. 돌리고 손을 바깥으로 돌립니다. 그대로 내립니다. 그 무게감을 느끼시고요. 손톱이 바닥에 닿으면 천천히 무게중심을 손바닥으로 옮겨서 손을 앞으로 쭉 밉니다. 엉덩이를 뒤로 빼시고 손가락을 최대한 벌립니다. 꼼질꼼질 움직여서 손가락을 펴보면 오른쪽과 왼쪽의 긴장감이 다르실 거예요. 숨을 마시면서 고개를 듭니다. 내쉬면서 오른쪽 아래 툭 떨구시고 척추는 세우세요. 왼쪽 정면을 바라봅니다. 머리가 무겁게 왼쪽 아래 오른쪽 정면을 향하게 합니다. 천천히 양손을 무릎 위에 가져갑니다. 명상에 들겠습니다. 자, 눈을 아까처럼요. 눈꺼풀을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서 들고 다시 눈꺼풀로 눈알을 덮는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세포 그 안쪽에 원자까지 느끼겠다고 생각하고 집중합니다. 코 안쪽을 시원하게 열어서 콧구멍 안쪽이 완전히 긴장이 풀리게 합니다. 들어가는 숨길이 우주를 향해서 확장될 만큼 크게 이완합니다. 나가는 숨에 집중합니다. 귀 안쪽을 완전히 엽니다. 턱에 2톤의 무게가 달렸다고 생각하고 턱의 긴장을 완전히 풉니다.
그 상태 그대로 명상에 듭니다.
호흡을 그만하고 손바닥에 열을 냅니다. 머리부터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다시 이마, 눈을 가만히 감고 눈꺼풀을 들어 올립니다. 다시 꾹 감고 들어 올립니다. 코의 측면을, 귀를, 목 뒤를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툭툭 쓸어. 눈 정확. 자, 지난주에는 이제